공들이고 우리가 비는 데는 무쇠도 녹는 말, 녹는다는 말이 있잖아. 어, 그랬듯이 짧은 명도 넘어가게 있어주는 그런 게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천신당 김보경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.
네.
오늘 이 시간에는 사람들이 운수가 사나우며 뭐 명다리를 걸어라, 좋은 운을 받으라 이런 말이 있는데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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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명다리를 정말 걸어야 좋은 건지, 어느 때에 하면 좋은 건지.
네. 아, 예. 그거는 이제 그 칠월 칠석. 온 국민이 다 아실 거예요. 칠석이라는 것을. 칠성이 관장하는 게 뭐냐면 명, 명을 관장하는 거야. 우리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해줬고 또 데려갈 때도 칠성에서 데려가거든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짧은 명을 잊어준다 하고 이제 긴 명은 서려 담아준다 하고 또 운수가 격하신 분들 있잖아. 이런 분들도 좀 이렇게 운수도 펴줄 수 있는 이런 여러 가지 뭐 좋은 그런 의미가 들어있어요. 그래서 명이 짧은 어? 그런 애들이라든가 또 이런 분들을 명다리를 걸어주면은 우리가 무당이잖아. 만신이잖아. 우리가 그냥 칠성님전에 계속 그 이름을 거론해서 어, 빌어드리는 거예요.
아, 수명이 길어지게 해달라.
어, 어. 그렇죠. 옛날에는 왜 이렇게 뭐 어디 바위 같은 데도 막 명 길게 해달라고 막 써놓고 이랬잖아. 내 이름 가서 파가지고 막 이래 써서 해놓고 바위 같은 데 또 뭐 나무 같은 데도 막 이렇게 이랬는데 어, 그런 의미랑 똑같아. 명 길게 해달라고 칠성님 전에다가 그렇게 이제 명다리를 걸어서 어, 계속 이제 공을 들이는 거죠. 공 들이고 우리가 비는 데는 무쇠도 녹는 말, 녹는다는 말이 있잖아. 어, 그랬듯이 어, 빌고 공 들이면은 그만큼 이제, 어, 칠성에서도, 어, 안타까운 마음에 이렇게 도와주고 이제 짧은 명도 넘어가게 있어주는 그런 게 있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공을 들여야 되고 또 이제 수전이, 수전이 좀 안 좋은 분들 있잖아. 내가 상업을 한다든가 영업을 한다든가 이런 분들 또, 어, 뭐, 삼십 대, 사십 대, 오십 대 이렇게 한참 일할 나이인데도 어, 또 명줄이 짧으신 분들 있잖아. 내가 한참 저거 해놨다 정말 내가 승승장구 올라갔는데 이게 좀 명줄이 짧으신 분들이면 안타까운 일이죠.
아, 운세가 사나운 분들.
그렇죠. 운세가 사납고 또 이런 분들이 이제 그랬을 때는 또 그런 분들이 또 이제, 어, 명다리를 걸면서 운수를 좋게 해서 또 이렇게 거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솔직한 얘기로 공들인다는 게 그분들이 마음으로만 그럴지만 꼭 뭐 할 수가 없잖아. 자기네들이 뭐 우리는 초하루 보름으로 다 공을 들이고 신령님 전에다가 정말 어, 어 진수성찬 차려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초하루 보름으로 하잖아. 그럼 자기네들은 또 못하잖아 그거를. 그러니까 우리가 축원 올려주고 이제 뭐, 어, 그분들 이제 사업 영업 잘 되게 해달라는 수전이 안 좋으신 분들 이런 분들이 하시는 거예요. 어.
아, 그러면 일반 분들은 스스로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?
예, 예. 스스로 할 수 있는 방법이요.
있어요. 뭐냐? 장독대. 옛날에 <laughs> 어른들이 하시던, 어, 그거 칠성을 의미하거든. 장독대 같은 거. 어, 그런 데다가 뭐 정말 정성껏 뭐 시간을 딱 정해서 생수를 다 깨끗하게 올려가지고 옛날 어르신들처럼 그렇게 공을 들이면 됩니다. 근데 그게 가능하냐고 요즘에. 못하잖아요. 어, 할 수 있는 방법은 그거 있어요. 옛날 어른들은 다 그렇게 하셨어요. 장독대에다가 물 떠놓고 우리, 어, 아들이 객지에 나가서 수전이 안 좋은데, 어, 살려달라 이러고 많이 빌었거든. 근데 지금은 뭐 아파트에 살지 뭐 하지 그러니까 그거를 정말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잖아. 없기 때문에 어, 이런 보살집이나 이런 데 와서, 어, 그렇게 이제 명다리를 걸어서 이렇게, 어, 공을 들이면은, 어, 괜찮죠. 예.
선생님, 그럼 칠석날 가서 기도를 하면 되나요?
아니죠. 그거는 아니고, 음, 저희 천신당 같은 경우는 평민들은 잘 모르겠지만 열두 시왕, 그 다음에 이제 사자라는 소리는 들어봤을 거야. 돌아가신 분 막 데려간다 하는 사자 있잖아. 그런 시, 신이라고 해야 돼요. 그런 분들을. 그래서 그런 저기를 우리가, 어, 기도로서, 어, 어, 빌어나가는 거죠. 어, 해서 이렇게 수전이 안 좋고 명 짧은 거를, 어, 좀 해달라는 의미로 초하루서부터 칠월 칠석까지 칠 일 일주일을 제가 빌어요. 그래서 이제 요런 거는 이제, 어, 그, 하고 싶은 이들이 있을 거예요. 운수가 안 좋고 명수가 짧고 이런 분들은 제가, 어, 유월 보름서부터 이렇게 접수를 받아요. 그러면은 그때 이제 이렇게 해서 초하루서부터, 어, 칠석날까지 꾸준하게 일주일 빌어드리고 이제 그 어떠한 이제 좋고 나쁘고가 또 그 속에서도 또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해드리는 방법으로 저는 하고 있거든요.